이번 명절에 친정아버지를 뵀습니다. 환갑이 넘으신 아버지가 술잔을 기울이며 인생을 뒤돌아보면 좀 씁쓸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싶던 꿈도 있었고 열정도 많았지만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돈만 버셨거든요. 시골에서 땡전 한 푼 없이 혼자 상경해서 온몸을 바쳐 일하셨던 아빠, 짊어지셨어야 하는 짐이 얼마나 무거우셨을지 저도 제가 자식을 낳고서야 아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100세, 120세 시대에서 어쩌면 60대는 반을 조금 넘은 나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앞으로 어떻게 하면 남은 반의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80세, 많게는 100세도 넘으신 더 많은 인생을 사셨던 인생의 현자들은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지 찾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더 먼저 노년기를 겪어보신 1000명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인생에서 제일 후회되는 4가지와 좋은 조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1000명을 다 인터뷰했냐고요? 제가 아니라 코넬대학교 칼 필레머 교수가 2006년부터 노년기를 겪으신 1000명의 현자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통찰 깊은 조언을 구했습니다. 이 중에는 102세가 넘으신 분들도 계셨고요. 이분들의 삶은 모두 합쳐 무려 8만 년에 달했습니다. 이 엄청난 시간의 퇴적층에서 발굴한 보석 같은 좋은 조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후회하는 것 첫 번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한 것. 어차피 천년 만년 살 것도 아닌데 뭐. 몇 년 덜 살면 되지 건강 건강하면서 다들 호들갑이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건강관리를 안 하면 그냥 몇 년 더 일찍 갑자기 죽는 게 아니라 몇십 년을 만성 질병으로 고통받다가 가족도 힘들게 하고 돈도 다 쓰고 비참해지는 게 문제라고 인생의 현자들은 말합니다. 100년 쓸 몸을 미리 만들어 놔야 한다고요. 칼 필레머 교수의 장모님은 건강과 죽음은 다 신의 뜻에 달렸다며 술, 고기, 단 것들을 즐기셨습니다. 운동은 전혀 안 하셨고요. 습관을 바꿔야 된다고 가족들이 자주 말했지만 속이의 경읽기였습니다. 살 만큼 살면 되지 뭐 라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60세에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고 수많은 합병증을 일찍부터 겪기 시작하셨습니다. 몇 년 후에는 유방암이 발병했고 폐기종이 생겼으며 심부전증도 진단받게 되었습니다. 합병증으로 몸무게는 더욱 늘었고 체중이 점점 몸에 부담을 주었죠. 하지만 그중 어떤 병도 이 칼 필레머 교수의 장모님을 갑작스러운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분은 결국 82세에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죠.
원래 이분은 매우 유쾌하고 활동적인 분이셨지만 마지막 20년은 여행도 못 다니고 일상생활도 혼자 못 하시면서 만성 질병으로 끔찍한 노년을 보내셨습니다. 100년 전에는 급성 전염병으로 일찍 죽는 경우가 흔했는데요. 그러다 의학이 발전해서 검사 장비들도 좋아졌고 질병들을 조기에 진단하면서 병으로 인한 사망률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현대인들의 사망 요인은 모두 몇십 년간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 만성 질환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WHO에 의하면 만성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위험한 질병 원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운동 부족과 흡연입니다. 서울대 출신 제약회사 연구직 경력만 10년인 건강연구소가 제대로 된 건강정보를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으니 구독하고 건강정보를 받아보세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 노년에 꼭 먹어야 하는 영양제나 안 먹어도 되는 영양제, 필수로 해야 하는 건강검진 항목 등등 꾸준히 소개해드릴게요. 한국인은 1인당 평생 의료비로 약 8천만 원을 지출하는데 절반에 해당하는 약 4천만 원은 65세 이후에 다 쓴다고 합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건 자신의 돈도 지키고 가족들의 부담도 더는 정말 일석삼조인 것이죠. 가장 후회하는 것 두 번째, 여행을 미루지 말걸. 수백 명의 인생의 현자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 여행을 더 많이 했더라면 하고 바랬다는 것입니다. 삶의 마지막에 서 있는 인생의 현자들은 하나같이 여행에 큰 의미를 두었습니다. 81세의 잭 발터 씨는 우리 부부는 은퇴를 하면 여행을 많이 하기로 했지. 그런데 정작 은퇴 후에는 아내가 암으로 죽어버렸어. 너무 늦었지. 몇 번 혼자 여행을 가긴 했지만 혼자서는 재미가 없더군. 캐나다 로키 산맥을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거야. 아내가 죽지 않았다면 아내에게 저 빛깔 좀 봐 라고 말하고 싶더군. 물론 아내는 듣지 못하지. 나는 여행에서 보고 느끼는 것들을 아내와 나누고 싶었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는 바람에 때를 놓쳤어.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여행 물론 좋죠. 하지만 그럴 여유가 있나요? 그런 물음에 인생의 현자들은 주저없이 다른 곳에 지출할 돈을 아끼거나 여행에 먼저 사용해도 좋을 만큼 이 여행은 가치 있는 일이라고 답합니다. 여행은 견문을 넓혀주고 삶의 구심점을 찾게 도와주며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에 도전하게 해주는 등 아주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요. 심지어 인터뷰를 했던 한 노부부는 남편이 8년째 신장 투석 중인데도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남편의 투석 일정 때문에 우리는 밤에 일어났어. 길거리 한복판에서 투석을 하지 않으려면 서둘러야 하니까. 여행을 가려고 돈도 모았지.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미국이건 캐나다건 어디든 다닐 수 있었어. 이 노부부를 보면 여행을 할 수 없다는 핑계를 들 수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엄마가 성당을 다니시는데 거기서 신부님이 절대 자식들한테 재산 물려주지 말아라. 꼭 그 돈을 다 자기 자신한테 쓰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저도 정말 동감합니다. 돈을 자식한테 주기보다 이제 당신의 건강도 챙기고 여행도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 노년기를 이미 겪은 많은 인생의 현자들이 삶의 마지막 10년은 여행을 더 많이 다니지 못한 것을 후회하면서 보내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요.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가까운 곳이라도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후회하는 것 세 번째, 나와 비슷하지 않은 전혀 다른 배우자와 결혼한 것. 교수가 인터뷰한 1000명의 현자들 중 재혼하신 분들도 많았는데요. 수백 명이 넘는 인생의 현자들에게 물었을 때 가치관이 다른 배우자와 결혼하면 힘들다는 대답이 많았다고 합니다. 87세의 엠마 실베스터 씨는 인터뷰에서 가치관이 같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더군. 돈을 헤프게 쓰는 사람이라면 그걸 이해해주는 사람과 결혼해야 하고 검소한 사람이라면 그 점을 이해해주는 사람과 만나야지. 돈이 결혼 생활에서 걸림돌이 될 때가 많거든. 가치관이 같으면 다툴 일도 고민할 일도 적다네. 여기서 가치관의 차이는 단순히 아내가 비싼 명품백을 사거나 남편이 최신 전자제품에 욕심을 내는 것이 싸움의 쟁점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가정 경제와 개인의 욕망 가운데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같은 근본적인 생각이 핵심이라고 합니다. 가장 후회하는 것 네 번째, 돈만 보고 싫어하는 일을 억지로 평생 한 것. 칼 필레머 교수가 인터뷰한 인생의 현자들은 돈은 물론 중요하지만 돈만 보고 싫어하는 일에 평생을 바쳐 일한다면 내가 뭐라고 살았지? 하고 회한 어린 자문을 하게 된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돈도 벌면서 내가 즐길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쉽냐? 하실 수 있어요. 60대 이상이신 분들이 소일거리로 돈도 벌고 또 즐길 수 있으면서 하실 수 있는 일이 뭘가 있을까요? 우선 프랜차이즈 창업은 절대 아닙니다. 21년 17일 기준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60세 이상 폐업자 수는 19만 9,046명에 달했습니다. 한 해 동안 발생한 창업과 폐업 수를 단순 비교하면요. 60세 이상 시니어 창업자 6명 중 5명이 폐업에 내몰린 겁니다. 게다가 프랜차이즈 본점에서 매출이 얼마 얼마다라고 광고를 해도요. 실상을 까보면 순수익은 본인 인건비도 남기기 힘든 구조입니다. 지켜야 하는 소중한 퇴직금을 이런 곳에 날리기보다 그동안 한 분야에서 쌓으신 지혜나 노하우를 주변에 나눠주시면서 돈도 버실 수 있다면요. 그러면 즐길 수 있으면서도 은퇴 후에 돈도 버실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인공지능 목소리만 나오고 영상 퀄리티도 좋지 않고 자막만 나오면서 구독자가 몇만, 몇천인 채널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거 하는 게 정말 쉽습니다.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그냥 어플이나 사이트 같은 게 하나 있어서 그걸 깔아서 텍스트만 입력하면 이렇게 인공지능 목소리와 사진까지 다 영상에 알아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쉬운데 매달 구글에서는 유튜버한테 애드센스 수익도 줍니다. 광고 수익이요. 시니어분들은 보통 한 분야를 20년 이상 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쌓은 소중한 경험을 다음 세대에게 나눠주는 일은 분명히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게다가 이 광고 수익은 구독자가 1000명만 넘으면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건강정보 외에도 이렇게 쉽게 영상 만드는 방법이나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 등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코넬대학교 칼 필레머 교수가 인터뷰한 83세, 102세 등등 노년기를 이미 겪어본 1000명의 현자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조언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나이 들수록 배우고 함께 해야 한다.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동물이다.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접촉하고 관계를 맺는 것은 행복의 가장 필수 조건이다. 이러한 것들은 아이들이나 나이 든 사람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특징이 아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이다. 나이 든 사람들의 사회적 관계 양상은 사뭇 다양하다. 어떤 이들은 생을 마칠 때까지 든든한 관계 속에서 안정적으로 산다. 또 어떤 이들은 잃어버린 소중한 인연의 빈자리를 새로운 관계로 메우고 살기도 한다. 그런가 하면 어떤 이들은 상실의 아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외로움과 고립감에 고통받기도 한다. 연구 자료를 보면 의미 있는 역할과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드는 사회적 애착 관계는 몸과 마음의 건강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 앨러메다 카운티 연구로 알려진 유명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죽음을 앞둔 노인들이 사회적인 유대관계가 없을 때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더 많으며 건강에 좋은 운동이나 활동 등도 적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대해 사회과학자들은 사회적 역할과 인간관계가 더 많을수록 노후의 건강과 행복이 더욱 커진다 고 정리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중년에 갓 접어든 사람들은 인간관계나 생산적인 역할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다. 하지만 산후라면 중대한 변화도 생기기 마련이다. 은퇴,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장거리 이사 등을 겪다 보면 인간관계를 지키고 만들기가 더욱 어려워진다. 배우자와의 사별도 문제다. 65세 이상 여성 중 거의 절반이 배우자와 사별했다. 가정 구조도 바뀌고 있다.
혼사는 노령 여성의 비율이 증가해 1960년대에는 24%까지 늘었다. 인생의 현자들은 60세가 되면 고립된 삶을 살 여지가 있음을 파악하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다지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한다. 70세의 니콜 엠브리즈는 매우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 그것은 노화에 대비하기 위한 의도적인 결정이자 그녀 삶의 중요한 부분이다. 고립되고 싶지 않으면 늘 다가가야 해. 노인네들에겐 아주 중요한 거야. 나는 이 근방 시골에서 사는 노인들을 아주 많이 봤어. 그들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도 봤고 처음 이곳에 왔을 때 그 양반들은 60이나 70쯤 되어 보였지. 그런데 점점 나이를 먹어갈수록 고립되더군. 참 슬픈 일이야. 나나 남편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우린 딸 하나뿐이거든. 이곳에 친척이 사는 것도 아니니까 우리도 의자에만 붙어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쉽지. 나이가 들어갈수록 중요한 건 인연을 맺으며 살아야 한다는 거야. 관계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한 전략은 배움의 기회를 이용하는 것이다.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 있다면 배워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친구나 가족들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지식을 공유하는 등 여러 가지 장점을 얻을 수 있다. 내가 아놀드를 만난 것은 뉴욕 시립 노인복지센터에 있는 접견실에서였다. 약해 보이는 첫인상과 달리 아놀드는 개구쟁이 소년 같았다. 그는 95세의 독일 태생으로 어렸을 때 나치를 피해 미국으로 망명했다. 그는 신체적 제약은 있지만 여전히 손수 운전도 한다. 아놀드에게 행복의 비결을 물었다. 내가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가 이미 80 후반이었어. 처음에는 배울 생각이 없었어. 그런데 호기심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컴퓨터를 꼭 배우고 죽어야겠다고 생각했지. 아무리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도 내게 묻는다면 나는 꼭 컴퓨터를 배우라고 권하고 싶어. 물론 컴퓨터를 가르쳐줄 손주가 있으면 훨씬 수월하지. 두 번째, 100년 쓸 몸을 만들어라. 어차피 천년 만년 살 것도 아닌데 뭐. 몇 년 덜 살면 그만이지. 지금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래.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장모님은 내 잔소리를 귀찮아하며 당신의 건강은 다 신의 뜻에 맡겼으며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다 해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인생의 현자들은 이러한 태도는 잘못이라고 말한다. 한 가지 사실을 간과했기 때문이다. 건강에 해로운 짓을 한다고 해서 일찍 죽는 것이 아니라 몇 년 혹은 몇십 년을 만성질병으로 고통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다. 담배 피우는 사람, 과식하는 사람, 종일 꼼짝 않고 누워 TV만 보는 사람 중 대다수는 자신에게 닥칠 최악의 상황이 어느 날 갑자기 죽는 것이라고 지나치게 안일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게 죽는 경우는 드물다. 병은 쾌락의 이자라는 말이 있듯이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은 나날이 버거워지는 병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야 한다. 내 장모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자. 장모님은 60세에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하는 당뇨병을 얻었다. 몇 년 후에는 유방암이 발병했고 폐기종이 생겼으며 심부전증 진단도 받게 되었다. 합병증이 생기면서 장모님의 몸무게는 더욱 늘었고 체중이 점점 몸에 부담을 주었다. 하지만 그중 어떤 병도 장모님을 급작스러운 죽음에 이르게 하지는 않았다. 장모님은 결국 82세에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장모님은 마지막 20년을 만성질병들을 앓으며 산 것이다. 활동적인 분이었지만 사회활동과 여행은 물론 하다못해 일상생활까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끔찍한 노년을 보냈다. 84세의 샬럿 베가 역시 같은 생각이다. 젊어서 몸을 어떻게 다루었는지는 나이가 들면 고스란히 나타나는 법이야. 젊어서 검진도 제대로 받고 체중도 관리하고 몸을 혹사하지 말고 건강에 신경 써야 해. 지나친 흡연, 음주, 약물 모두 몸을 망치게 만들지. 이런 것들을 절제해야만 나이 먹어서 고생하지 않는다네. 인생의 현자들의 의견은 건강과 관련한 연구 결과와도 일치한다. 100년 전의 삶을 살펴보자. 그때는 급성 전염병으로 일찍 죽는 경우가 흔했다. 그러다가 위생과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의학이 발전하면서 많은 건강 문제들을 극복하게 되었다. 검사 장비들도 좋아지고 질병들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게 되면서 병으로 인한 사망률은 감소했다. 세계보건기구에 의하면 만성질환은 모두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에 의해 유발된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질병 유발 요소 4가지가 있다. 바로 무리한 다이어트, 운동 부족, 흡연이다. WHO의 의견과 인생의 현자들의 의견은 일치한다. 세 번째, 여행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86세의 베티나 클로버와 기나긴 인터뷰를 하는 동안 그녀에게서 후회나 불만은 거의 볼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평생을 거의 집을 벗어나지 않고 살았다.
늘 하와이에 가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가봤어. 아, 이젠 너무 늦었지. 하고 말하는 그녀의 눈에는 안타까움이 짙게 어려 있었다. 81세의 잭 발턴은 은퇴 후 아내가 암에 걸리는 바람에 사별했다. 혼자 여행을 몇 번 가긴 했지만 여행을 즐기기엔 너무 늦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우리 부부는 은퇴를 하면 여행을 많이 하기로 했지. 그런데 정작 은퇴 후에는 린이 세상에 없었어. 너무 늦었지. 몇 번 혼자 여행을 가긴 했는데 여행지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혼자 가니까 재미가 없더군. 캐나다 로키 산맥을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거야. 아내 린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더군. 저 빛깔 좀 봐. 물론 아내는 듣지 못하지. 난 여행에서 보고 느끼는 것들을 아내와 나누고 싶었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는 바람의 때를 놓쳤지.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것이다. 여행, 물론 좋지요. 하지만 그럴 여유가 있나요? 그런 물음에 인생의 현자들은 주저없이 다른 곳에 지출할 돈을 아끼거나 먼저 사용해도 좋을 만큼 여행은 가치 있는 일이라고 답한다. 여행은 견문을 넓혀주고 삶의 구심점을 찾게 도와주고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에 도전하게 해주므로 아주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다. 로즈마리 브루스터는 여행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낀 나머지 갖은 노력을 다해 남편과 함께 그토록 좋아하던 여행을 갈 수 있었다. 로즈마리의 남편은 많이 아팠다. 하지만 병도 그들을 막진 못했다. 로즈마리는 말했다. 남편은 8년째 신장 투석을 받고 있어. 그런데도 우린 여행을 그만두지 않았지. 그저 밤낮이 바뀌었을 뿐. 난 로즈마리의 이야기가 더 듣고 싶어 청했다. 남편 투석 일정 때문에 우리는 밤에 일어났어. 길거리 한복판에서 투석을 하지 않으려면 서둘러야 하니까. 우린 새스커튼이며 브리티시 콜롬비아, 뉴올리언스를 다녔지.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우린 함께 여행을 하고 싶었고 아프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놓치고 싶지 않았지. 그래서 여행을 한 거야. 여행을 가려고 돈도 모았어. 덕분에 때를 놓치지 않고 했지. 이동식 링거 거치대며 각종 장비들도 다 챙겼어. 버스 여행을 다닐 때는 사람들이 버스에서 다 내리고 나면 링거를 교체했어. 그렇게 미국이건 캐나다건 어디든 다닐 수 있었어. 여행을 할 수 없다는 어떤 구실도 로즈마리 부부의 이야기에는 무색해진다. 많은 인생의 현자들이 삶의 마지막 10년은 여행을 더 많이 다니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보내는 경우가 많다.
그들의 전철을 밟고 싶지 않다면 기억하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는 격언은 여행에도 해당한다. 네 번째, 즐거움이 최고의 보상이다. 그들은 돈보다는 진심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말한다. 그렇다고 그들이 누구나 배고픈 예술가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다만 그들은 물질적 보상 때문에 직업을 선택한 사람들은 언젠가 삶을 되돌아보며 내가 뭘 하고 살았지 하고 회한 어린 자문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알고 있을 따름이다. 어떤 인생의 현자들은 시간과 돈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추어야 한다고 충고한다. 돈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파트타임 일을 하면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누릴 수도 있다. 어느 날 갑자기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여가 시간이 늘었다고 상상해보라. 내가 만난 인생의 현자들 중에는 생활비를 확 줄이고 집은 사는 대신 세를 얻고 남들을 따라하느라 사들이던 값비싼 물건들을 사지 않고 살기로 결정한 사람들도 있다. 79세의 조이스 캐시어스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주변을 돌아보면 나보다 부유하고 뛰어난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지. 그러니까 외적인 보상을 목표로 일을 한다면 언젠가는 좌절할 수밖에 없다네. 사람이란 늘 자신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과 비교하기 마련이거든. 하지만 일에서 얻는 만족감이나 즐거움을 목표로 한다면 분명 성공할 수 있다네. 그런 일을 찾고 계속 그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으니까 말이야. 인생의 현자들의 충고는 분명하다. 하고 싶은 다른 일이 있는데 수입이 줄어들까봐 걱정된다 해도 일단 하고 싶은 일을 하라는 것이다. 다섯 번째, 잘 맞는 짝과 살아가는 법. 나는 수백 명이 넘는 인생의 현자들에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다. 대답은 거의 만장일치였다. 나와 성격이 다른 사람에게 매력을 느낄 수는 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데 그것이 최고는 아닐 수도 있다. 배우자와 근본적으로 비슷할 때 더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다. 87세 엠마 실베스터의 사례를 보자. 58년 동안 결혼 생활을 유지해온 엠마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이 정도면 꽤 성과를 거둔 셈이지. 결혼할 때만 해도 몰랐어. 그런데 돌이켜보니 가치관이 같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더군. 생각해봐.
돈을 헤프게 쓰는 사람이라면 그걸 이해해주는 사람과 결혼해야 하고 검소한 사람이라면 그 점을 이해해주는 사람과 만나야지. 돈이 결혼 생활에서 걸림돌이 될 때가 많거든. 다행스럽게 우리 부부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가치관이 같았어. 가치관이 같으니 다툴 일도 고민할 이유도 없었지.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다툴 일도 고민할 이유도 없었다는 대목이다. 흔히 사소한 문제로 다툰다고 말하지만 그 사소한 일들이라고 말하는 부분들 역시 근본적인 가치관을 반영한다. 따라서 다툼의 핵심적인 이유도 실은 가치관의 차이 때문이다. 가령 아내가 비싼 골프채를 사거나 남편이 최신 전자제품에 욕심을 내는 것이 싸움의 핵심 쟁점은 아니다. 오히려 돈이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가정경제와 개인의 욕망 가운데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같은 근본적인 생각이 핵심이다. 그러고 보면 가치관을 공유하는 것이야말로 다툼과 논쟁을 미리 방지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예방책인 셈이다.